잠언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성도님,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낯선 여자로부터 구원하는 지혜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은 의인들의 삶과 악인들의 죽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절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어, 지혜는 세상에서 대면해야 하는 위험을 어, 지금 실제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위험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사람을 현혹하는 사기성이 농후한 어, 남자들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여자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그릇된 길로 초대를 합니다. 하지만 모두 죽음으로 인도를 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모든 위험에서 우리를 건져내는 생명의 길로 안내하며 선한 자의 길로 행하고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합니다. 세상에는 나쁜 남자들이 있는 것처럼 어제 말씀이죠. 그리고 나쁜 여자들도 있습니다. 지혜는 남자들을 유혹하는 여자들을 지금 음녀로 표현하여 지혜가 우리를 음녀로부터 구출하고 보호해 줄 것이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서 음녀는 음탕한 여자, 즉 음란하고 간사하고 도리에 어긋난 여인을 가리킵니다. 또한 잠언에서는 행실이 나쁜 여자를 표현하는 일반 명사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낯선 여자와 평행하여 동의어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나오는 단어는 바로 이방 여자입니다. 제가 그녀의 아첨하는 말, 이 말로 호리는 부터 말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 주, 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낯선 여자와 이방 여자가 하는 유혹의 성격이 드러납니다. 바로 말을 통한 유혹입니다. 어, 특별히 개역 개정에서 이방 여자는 곧 타국인 여자를 어, 이방 계집으로 어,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번역은 타문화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어, 어, 계집이란 표현보다는 어, 이방 어, 여성으로 표현하는 게 어, 좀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 계집으로 번역을 한 것은 이 타국인 여성과 통혼을 금지한 고대 이스라엘 사회 구조를 어, 지나치게 어, 확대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어, 십칠 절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본문은 타국인 여성을 일반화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낯선 여자이며 타국인 여자가 실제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 실제 예를 들어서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고 하나님과 어즘 언약을 잊어버린 사람들, 사람입니다. 젊을 때 만나 결혼한 남편과의 결혼 서약을 지키지 않고 배신한 것처럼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헌신짝처럼 버리듯 하나님도 모두 버렸습니다. 흥미롭게 이 여자는 이방인 여자인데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보다 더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이 잠언에서 이 언약, 이 베리트란 말은 이 구절에서 유일하게 나옵니다. 언약은 서로의 동의에 기초해 계약하며 어, 협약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하나님 언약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진 않습니다. 아마도 문맥상 신성한 결혼 언약을 저버린 여자일 것입니다. 어, 이런 여자에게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이 다음 절부터 제시되고 있는데요. 바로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마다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왜냐하면 그녀의 집은 사망으로 그녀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의 집은 죽음의 세계로 통하는 거처입니다. 그녀의 유혹은 생과 사를 가르는 갈림길에 서게 하는 으스스한 유혹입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신성한 언약을 저버린 낯선 여자에게로 가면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의 길을 붙잡지 못할 것입니다. 이후에도 일관되게 이 지혜는 낯선 여자의 유혹을 뿌리치 못하면 죽음을 피할 수 없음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지혜가 세상 모르는 풋냉이 젊은이와 어수룩한 남자를 유혹의 말로부터 구출해 주는 것처럼 궁극적으로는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어, 이, 다음 단락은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인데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 장에서의 마지막 세 절은 지혜와 의로움 사이의 관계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서로 대조되는 두 갈래의 길, 즉 악한 자의 길과 의로운 자의 길이 등장합니다. 삶의 총체성과 선택을 강조하기 하기 위해서 길에 대한 은유가 다시 나온 것입니다. 지혜는 이 아들에게, 어, 부모가 아들에게 하는 것처럼 이 지혜가 선량한 자들, 자들의 길을 걷고 의인들의 길을 지키게 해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혜를 추구하는 자에게 속한 삶의 양식입니다. 이미 선량한 자들과 의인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으며 올바르고 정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홀로 걷는 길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추구한 자는 사망과 스올의 집으로 향하는 길에서 멀리 떨어진 자입니다. 왜냐하면 정직한 자들은 땅에 거주할 것이고요. 완전한 자들은 땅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정직한 자들, 즉 곧고 반듯하고 옳은 것을 행하며 또한 공정하고 공평하게 행하는 자들입니다. 이 완전한 자들은 흠이 없고 온전하며 비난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는 자들이며 정직하고 신실하게 행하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는 속이는 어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직한 사람들과 이 완전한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이들은 정직하고 완전한 자들과 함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복의 바로 신호입니다. 이 곧고 강직한 사람들, 흠 없는 사람들은 이 돌아오지 못할 죽음의 땅, 곧 이 어둠의 땅으로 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혜를 추구하며 지혜를 품는 자들은 의로운 자들과 함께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상속받아 살 것입니다. 선량한 자들, 의인들, 정직한 자들, 완전한 자들이 죽음을 극복하고 죽음을 초월하는 삶으로 초대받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반대입니다. 악인들은 땅에서 끊어지겠고요. 이십이 절에요. 간사한 자들은 땅에서 뽑힐 것입니다. 이 악인들과 간사한 자들의 자들이 지금 동의어처럼 나옵니다. 이 간사한 자들은 어, 문자적으로 보면 불성실한 사람들, 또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악인들, 곧 그릇 행하는 이들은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어, 믿음 없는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악인들과 이 신실하지 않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게든 사람들에게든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삶을 지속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의로움과 악의 문제는 삶과 죽음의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이 마지막 문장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이십팔 장 이 복과 저주의 언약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러한 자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 땅에서 뿌리가 뽑히고 말 것입니다. 잠언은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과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의 삶의 궤적이 동일하다는 것을 제시를 해줍니다. 이는 지혜와 하나님의 가르침이, 가르침이 동등한 권위를 갖는 듯하게 지금 묘사를 하면서 지혜의 가치를 잠언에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잠언은 지혜라는 여인의 말을 들을 것인가 아니면 음녀의 말을 들을 것인가 사이에서 우리에게 선택을 하게 나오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음녀는 여자만을 가리키지 않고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버리도록 유혹하는 모든 세상 그 가치관을 가리킵니다. 음녀의 매끄러운 말이 듣기에는 좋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지혜의 외침은 처음엔 듣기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생명으로 이끄는 말이 됩니다. 또한 음녀의 간교한 말은 그를 따르는 자를 이 관계 파괴와 영혼 파괴로 이끌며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영혼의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혜의 말은 어떻습니까? 선과 정의를 행하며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게 해줍니다. 지혜는 선한 분별력을 갖게 해서 기쁨의 인생을 살 수 있게 하지만 음녀의 길은 어, 아, 악인의 땅에서 악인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결국에 뽑히게 될 것입니다. 즉 음녀의 길은 악인의 길이고 지혜의 길은 바로 의인의 길입니다. 이 언약에 신실한 의인은 곧 지혜로운 사람이고 언약을 무시하는 이런 악인들은 미련한 자입니다. 성도여러분, 우리가 의인의 길로 갈 때 하나님 나라의 복과 기쁨을 향유하는 인생이 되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하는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그리고 우리의 후배들이 이런 의인의 길, 그리고 이런 지혜의 말을 따라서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가 삶과 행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의인의 길과 그리고 악인의 길을 보았습니다. 이 악인의 길은 음녀의 길이었습니다. 음녀의 말은 처음에는 매끄러운 말로서 듣기 좋지만 굉장히 치명적인 말, 그리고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우리 후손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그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고 그 믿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의인의 길 그리고 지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